안녕하세요. 에코튜닝 아산 모사입니다. 오늘 아산 탕정에서 모하비 차주분이 오셨는데 저희 구독자 회원분이세요. 저희 거 오늘 흡기 장착하러 오셨는데 흡기 장착하시고 어떤 분이 변화된지 한번 있는 그대로 얘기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예, 저희 구독자 회원분이신데 저희 이제 흡기 장착했잖아요.
네.
그러니까 배기는 이제 나중에 이제 추가 이제 장착할 거는 이제 체크해보고 하는데 오늘 흡기 하시고 어떤 분이 변화된지 얘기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 일단 바로 체감되는 부분은 속도를 줄였다가 다시 치고 나갈 때 변속 충격이 훨씬 줄어들었다는 거예요.
예, 예. 예. 아, 예, 예. 변속 충격이요. 그러니까 터보랙 그 렉 비슷한 현상 말하는 거죠, 맞죠, 그죠?
그렇죠.
아, 예, 예. 그리고 지금, 예.
그리고 소음도 줄어들었고.
디젤 소음도 줄어들고, 맞죠, 그죠? 보면, 요런 제품을 보면 이게 장착하고 변화 있을까라는 좀 반신반의 하셨는데, 오셔가지고 잠깐 주행해 봤는데 변화 있으세요?
변화는 있는 것 같은데 일단 제가 휴가 가버려서.
예. 아, 맞죠. 장거리 한번 뛰어서 연비도 좀 비교해 보시니까, 맞죠, 그죠?
네, 네.
근데 지금 뭐, 지금 렉이라든가 지금 주행 질감 그런 부분은 좀 변화됐죠, 그죠, 맞죠?
네, 맞습니다.
아, 고맙습니다. 오늘 이렇게 오셨는데 잠깐 좀 지금 한 10분 정도 주행했는데 그래도 변화가 있어서 다행입니다. 예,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